04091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ICD입니다. ICD, 은, 는 동사는 LCD, 반도체 및 평판 디스플레이, AMOLED, TFT-LCD 등 장비 제조를 주사업 목적으로 하며 2000년 2월 26일 설립된 AMOLED, TFT-LCD 등 FPD, Flat Panel Display의 전반적인 디스플레이 패널 양산에 필요한 제조 장비를 생산, 판매하고 있음. 플라즈마 및 박막 트랜지스터 등과 관련된 다양한 지적재산권을 보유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LCD, 반도체 및 평판 디스플레이, AMOLED, TFT-LCD 등 장비 제조를 주 사업 목적으로 2000년 2월에 설립되었음. 대시 주력 제품은 AMOLED용 HDP etcher, CVD, 증착기, 증착전 에셔, 기타 부품 등이며 주로 국내외 패널 업체들로 납품함. 대시 연결 대상 종속기업으로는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장비를 제조하는 주 ICD 머티리얼즈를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주력인 HDP 에처의 공급이 증가하였으나 증착전 에셔의 수요 부진과 파우치의 매출 감소하며 외형은 전년 동기 대비 축소 대시 매출 부진에 따른 원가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 적자 전환. 그러나 외화환산이익 증가, 무형자산 손상차손 제거 등으로 순이익률은 상승. 대시 비전옥스 V3, CSOTT 사향 HDP etcher 및 증착물류 시스템의 공급 본격화 기대되나 전방 디스플레이 산업의 부진으로 외형 성장은 일정 수준에 그칠 듯. 2023년 3월 27일 기준 장마감 ICD의 시가총액은 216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ICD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397위입니다. ICD의 상장 주식수는 1806만 5,413주입니다. ICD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ICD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24.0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29.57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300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9,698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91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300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23배, 9,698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84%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501번지억 원, 17억 원, 마이너스 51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335번지억 원, 8억 원, 마이너스 54억 원입니다. ICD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32번지 14%이고 유보율은 1872.03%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09.22이며 전일 대비해서 5.74-0.24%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27.69이며 전일 대비해서 3.58 더하기 0.43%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ICD의 2023년 3월 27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11,960원이며 이 수치는